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오십 문입니다. 오십 문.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이 덧붙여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올라가시어 그곳에서 교회의 머리로서 당신 자신을 나타내시며 당신을 통하여 성부께서 만물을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보여주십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에 덧붙여진 이유가 첫 번째는 뭐냐면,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올라가시어 그곳에서 교회의 머리로서 당신 자신을 나타내시며, 그래요. 그러니까 아, 주님이 우리의 머리고 우리가 주님의 몸된 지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예수를 믿고 살면서 무엇을 나타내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 가운데서 나타내는 게 우리의 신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 무엇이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머리이기 때문에 주님이 머리로서 우리에게 명령하는 거죠. 그럼 쉽게 얘기하면, 넓게 얘기하면 뭐가 되겠어요? 성경을 가르치는 거죠. 주님은 머리로서 우리 지체가 뭘 하기를 가르쳐요? 성경대로 살기를 가르쳐요. 그렇게 말할 때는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가 성경대로 사는 것이 쉽냐? 왜 우리만 살게 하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먼저는 먼저 어떻게 했냐면 주님이 먼저 그렇게 사셔요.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성경대로 고난을 받고 죽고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해야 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성경에 있는 말은 먼저 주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가 똑같이 사람으로 오셔서 죄는 없으시지만 그분이 참 사람으로 오셔서 어떻게? 그렇게 살아. 먼저는 주님이 살아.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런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위만 누리고 사는 게 아니라 연약한 육신을 입고 와서 살아서 어떻게? 희노애락을 느끼는 거예요.
기쁠 때 즐거워하시고, 그 다음에 뭐예요? 슬플 때 우시고, 나사로가 잠들었다면서 우시잖아요. 그 다음에 노하셔요. 거룩한 분노를 표출하시고, 성전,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막 채찍으로 어? 어떻게 하시면서 그렇게 노를 발하시기도 해요. 그렇게 주님이 먼저 그렇게 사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머리이신 주님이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어떻게 우리에게 주님을 나타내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주님을 나타내기를 바란다. 이게 우리는 그냥 좋은 것만 그냥 딱 따먹고 말려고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먼저는 주님이 우리의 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주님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우리를 살리시는 거예요. 살리셨으면, 살아났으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다 이 말이죠. 어떻게? 주님 같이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항시 여기에 이제 문제가 있는 거예요. 구원 받았으면 끝나는 게 아니죠. 구원 받았으면 끝나면 어떻게 돼요? 바로 하늘나라 가야 맞는 거죠. 끝난 거 아니에요. 우리 삶이 끝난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살고 있어. 우리가 구원받은 게 맞아. 근데 살고 있어. 그러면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직 하나님의 뜻이 남아있어. 그 뜻은 뭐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거야. 이렇게 말한다 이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거야. 근데 주님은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땅에 오시는 거예요. 아주 작은 나라예요. 바벨론에 오시는 게 아니에요. 바벨론의 왕으로 오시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땅에 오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연한 줄기 같고 세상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는 모습으로 와서 죽어. 어떻게 죽습니까? 세상 죄를 지고 죽어요. 아버지여, 저들이 하는 짓을 저들은 알지 못하나이다 하면서 죽어. 누구를 위해서? 자기를 죽이는 저들을 위해서 죽어. 그렇게 우리보다 살라고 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게 우리 몫에 둔 십자가라 이 말이에요. 바울의 고백대로 말하면 어떻게 돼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 우리에게 있어. 근데 그것이 성경은 뭐라고 한다? 영광된 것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성, 세상과 성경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아까 우리가 오늘 이 공부하기 전에 찬양했잖아요. 우리 집은 저 천국 저 너머에 있어. 그러니까 이 땅에 집이 없는 거야. <laughs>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 집이 없는 거예요. 물론 집 있는 사람도 있지만 우리의 소망은 저 천국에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다고 이 땅의 삶을 내팽개치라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살고 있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늘 문같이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해 살아야 되는 것이고, 주님이 오라 하실 때 주저없이 우리는 아멘하며 갈 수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당 뭐야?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그곳의 교회의 머리로서 당신을 나타내시오. 주님을 나타내시오. 그 다음에 그 주님을 통하여 성부께서 만물을 다스린다는 사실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자, 이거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것을 우리가 교리적으로 잘 표현하면 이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것. 똑같이 지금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기 보니까 주님을 통하여 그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어떻게 우리를 다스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거죠. 틀에 맞게 계획해서 그대로 그냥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예정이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어떻게 역사에 개입하시어 하나님 지금도 나에게 적용하면 내 인생에 개입하시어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신다는 거. 어떻게? 성령으로 하고 계신다. 그래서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어떻게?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거예요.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 진리가 뭔데요? 바로 주님이요. 그 주님이 이 땅에 와서 하신 사역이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형통하기를 바라요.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없는 사람들은 쉽게 말하면 이 세상이 힘들지 않으면 주님을 찾지 않죠. 왜? 주님을 찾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고난을 참가하는 건 아니에요. 그 고난이 왜 유익이 돼요? 거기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을 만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도 성령은 우리와 함께 계시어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리로 살기를 원하셔요. 주님과 같이 살기를 원하셔요. 그러니 힘든 거죠. 일흔 번씩 일곱 번을 용서하며 살아야 돼요. 원수를 용서하며 살아야 돼요. 용서를 넘어서 어떻게? 사랑하며 살아야 돼요. 쉽지 않은 거죠. 그건 쉽지 않은 것이 않은 거다 이 말이에요. 세상에도 그렇게 사는 것 같은 사람이 있어요. 세상, 세상 사람도 그렇게 사는 것 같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뭐가 달라요? 난예배 때 얘기하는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게 다른 거예요. 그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사람이 하는 삶과 사는 삶과 똑같이 쉽게 얘기해서 착하고 멋있게 기부도 하고 구제도 하고 봉사도 하고 사랑하며 살고 하는 것 같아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는 사람은 그것이 오히려 그것 때문에 주님을 만날 수 없는 죄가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어떤 법으로 산다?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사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사는 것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살아. 그 말은 뭐냐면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지라도 어떻게 귀결된다고요? 하나님이 생명의 길로 인도해. 합력해서 선을 만들어. 사망을 이겨. 사망을 이기는 그게 다른 거예요. 자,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면 무슨 장이에요? 부활장이에요. 부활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삼 절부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있습니다. 시작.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한 것도 헛것이요 또 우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자, 보세요. 자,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우리 믿음이 헛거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어떻게? 헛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그걸 믿고 사는 거예요. 나의 삶은 헛된 삶이 아니야. 나의, 나의 힘든 삶은 헛된 삶이 아니야. 그걸 우리는 알고 믿고 그렇게 실질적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거다 이 말입니다. 자, 십구 절 읽습니다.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이 당시엔 더군다나 핍박받고 죽기도 하고 그랬으니까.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라는 거예요. 예, 우리는 이 세상에서 쉽게 말해서 쇼부 보는 사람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무엇을 이루고 그 영광을 누리고 살 사람이 아니다. 우리의 원래 본향은 어디 있다? 저 천국 주님 계신 그곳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 영원히 살 사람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은 죽는다는 걸 알아. 누구나 죽는다는 걸 알아. 그래도 그것을 애써 잊고 살려고 해요. 사람이 또 날마다 죽는다는 걸 생각 어떻게 살겠어요. 그러나 때로는 생각을 해야 되지만 애써 그걸 잊어. 그건 이해가 가는데 그리스도인들도 우리 신자들도 그걸 잊어먹고 사는 사람이 많아. 무엇을 보면 알아요? 이 세상에 말뚝박고 살 것 같이 사는 사람을 보면 안다 이 말입니다. 마치 이 세상에 다인 것 같이 살아. 예수를 믿는데. 그렇지 않다. 우리는 이 세상이 소망이 아니에요. 저 천국이 소망이라는 것을 항상 기대하며 믿으며 바라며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거기는 그냥 단지 우리가 생각하는 주님 계신 천국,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편하고 잘 먹고 잘 살고 그런 정도가 아닌 거죠. 우리가 다 할 수는 없지만 그냥 우리가 이, 이 세상에서 바라는 그런 편안함, 그냥 즐거움, 그런 건 아닐 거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 영생. 영생은 단지 영원히 사는 게 아니에요. 지옥에 가도 영원히 살잖아요. 근데 지옥을 영생이란 말을 잘 안 쓰잖아요.
천국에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생명으로 영생하는 것. 거기에는 온갖 좋은 것들이 다 있는 거예요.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것들이 다 있는 거예요. 오십일 문, 오십일 문. 우리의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이러한 영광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입니까?
첫째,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성령을 통하여 당신의 지체인 우리에게 하늘의 은사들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둘째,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능력으로 우리를 모든 원수들로부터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머리이신 그리스도에 의한 영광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이냐? 첫째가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성령을 통하여 당신의 지체인 우리에게 하늘의 은사를 부어주신다. 자, 우리 야고보서 십칠 절, 일 장 십칠 절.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시작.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은사는 뭐예요? 성령께서 주시는 은사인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은사가 될 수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사 절에 십이 장 십사 장에 나오는 은사들이 있어요. 그런 은사들은 당연히 그런 은사들도 줄 수 있지만 여기서 하늘이 주는 은사가 뭐예요? 하늘이 주는 은사가 이런 거죠. 쉽게 말하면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것, 손해볼 수 있는 것, 세상이 동의하지 아니하는 그것에 우리는 아멘할 수 있는 것, 세상이 가지지 못한 것에 것을 가지고 있는 것, 세상이 좋아하는 것을 우리는 싫다고 말할 수 있는, 말할 수 있는 것. 그게 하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다 이 말입니다. 지체인 우리들에게 주시는 은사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어디에서 나타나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나타나요. 구체적으로. 우리는 어떤 은사를 말해요? 특징적인 것, 확실한 것, 내가 원하는 것, 다른 사람이 봤을 때 나를 흠모할 만한 것, 그런 것들을 우리는 원하지만 하나님은 거의 대부분의 것들은 어디에서 그런 은사가 이루어지길 바래요? 우리의 평범한 삶에서 그런 것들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날마다 똑같이 일어나서 날마다 똑같이 직장 다니고 날마다 똑같이 하루 일상을 마치고 그러는 것 같지만 그 하루의 일상은 우리 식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살 수 없는 것이고 그 하루 가운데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고 지나가는 거예요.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을까요? 그 하루하루가 지나가 보니까 아이가 어른이 돼. 그 하루하루가 지나가 보니까 그 어른이 노인이 돼. 그럼 그냥 그 세월만 지나갈까요? 날마다 똑같이 먹고 날마다 똑같이 잠자는 것 같지만 어떻게 자라나는 것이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그 평범한 인생에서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 하늘이 우리에게 부어주는 은사인 거예요. 자, 둘째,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능력 우리를 모든 원수들로부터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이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자, 항시 우리가 생각할 게 있어요. 아닌데, 우리 신앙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예수 안 믿는 사람 어떤 사람들 이런 사람이죠. 하나님이 안 계신데 계신 것 같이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지 않았는데 죽으시고 부활한 것 같이 믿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고 우리는 진짜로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그것에 끝나지 않고 그분이 나를 사랑해서 아들을 보내 나를 위해 죽이시고 삼 일 만에 그분을 살린 것을 믿어. 확실한 역사적인 사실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또 자, 그분이 나를 원수들로부터 보호하시고 천국까지 나를 인도해. 아닌데 애써 그걸 믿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진짜 그렇기 때문에 믿는 거예요. 단 이게 있는 거죠. 뭐가 있어요? 내가 살아가는 삶을 보니까 힘들어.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 그런 건 느낄 수 있죠, 우리가. 응? 우리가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 왜? 우리 인생은 녹록지 않은 인생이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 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신자라면 어떻게 돼요? 그걸 접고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하나님 품으로 어떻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세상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이 누구냐? 신자들 중에서 믿음이 성숙한 사람이 누구냐? 그 자리에서 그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 일을 감당합니다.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그 일을 하지 않으면 누가 그 일을 하냐 이 말이에요. 그게 믿음인 거예요. 우리 어디 도망갈, 도망갈 수 있나요? 도망갈 수 없죠. 거창하게 얘기하면 그건 우리에게 뭐가 있습니까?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도망갈 수 없는 거예요. 그게 신자의 삶인 거예요. 오늘 말씀대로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 우리 오늘 찬양했잖아요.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삶이 아니어도 주님이 보시기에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거룩한 향기가 나는 거룩한 삶이 아니어도 주님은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거라 이 말입니다. 그게 은혜와 자비와 긍휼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성경 좋은 말씀 많잖아요. 자기 아들을 주시니까 어찌하여 모든 것을 선물로 주지 않겠느냐, 이런 모든 말씀도 믿음을 가지고 읽어보세요. 자기 삶을 대입시켜서 읽어보세요. 딱 놓고 아멘 이렇게 성경 이렇게 우리를 그렇게, 그렇게 우리 인생이 끝나지 않아요. 어떻게? 진짜 그런 애를 알게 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를 사랑한다고 진짜 그런 애를 알게 한다. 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복음을 들으며 하나님 앞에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나요? 나의 삶은 꽃처럼 향기 나는 삶이 아니야. 오히려 냄새나는 그런 삶이야. 잘난 것도 없어. 근데 하나님만 어떻게? 내가 너를 사랑하고 너를 용서하고 그걸 위해 내가 내 아들을 죽여서 너를 구원해. 그런다 이 말입니다. 그 은혜 앞에 우리가 뭐라는 거예요? 무릎 꿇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이죠. 세상은 그게 아니죠. 그래서 못나본 사람만이 자기가 못남을 진짜로 아는 거예요. 잘났는데 못난 척 하는 사람은 못남을 몰라요. 겸손도 내가 잘났는데 겸손한 척 해야지, 그 겸손이 아니라 진짜 내세울 게 없어. 겸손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겸손한 거예요. 진짜 나는 하나님이 아니면, 주님의 십자가가 아니면 어떻게? 어떻게 내 죄를 해결할 방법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십자가 앞에 가는 거예요. 다른 무엇을 해결할 수 있다면 안 가죠.
우리 자존심은 그래요. 다른 무엇을 해결할 게 있으면 무릎 꿇지 않죠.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주님의 십자가 앞에 무릎 꿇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루에 기도하세요, 말씀 읽으세요, 뭐 그 말 다 무슨 말입니까? 그 시간에 세상 사람 요즘에 좀 고상한 사람 뭐예요? 명상에 명상. 세상 사람도 고상한 사람들은 명상하는. 명상은 자기 혼자 하는 거예요. 뭐 아니, 우리는 확실한 하나님 앞에, 인격이신 그분 앞에, 나의 창조주 앞에, 내 주권을 가지고 있는 그분 앞에, 나를 사랑하신 그분 앞에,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 그분 앞에, 그 십자가 앞에 놓고 우리는 서는 거예요. 명상과 기도는 다르죠. 그래서 말씀을 읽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신자의 최고의 특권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아, 그냥 주님 나를 지켜주시겠지 뭐 그 정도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확실히 진짜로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진리 가운데로, 은혜 가운데로, 생명 가운데로 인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가슴을 펴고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힘들어도 아멘하며 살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또 주님이 또 우리 삶 가운데서 뭘 주십니까? 기쁨을 줘요. 못하면 잘해 힘 주시고, 잘하면 더 잘하게 해주시고, 거기에서 어떤 열매를 맺어서 나만이 아닌 주님께서 하셨다고 우리가 고백하게 하고, 하나님은 그런 기쁨도 우리에게 주신다 이 말입니다.
아멘.
믿음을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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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질하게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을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